거기 네도아이쪽라 다쳐요 야, 야 경찰 뭐하는거야 나를 물건 가잖아 내꺼 내놓으라고 겁니까 내꺼 내놓고 내꺼 내놓으라고 야, 야, 그냥, 이렇게 무력으로 음. 아, 하실거니까 아. 음. 아, 아, 잠깐만 나봐나봐 아. 아. 잠깐. 이게 지금 사람의 야

<이> 사람들 다치게 만들고 말이야. 안될거 아니야 안면 그쪽이 다치겠잖아요. 뭘다게으니까안거지와 밀지 알아도? 마. 누가 이렇게 밀어요. 참 다치는데? 왜 밀었어요? 아니 왜밀어왜 밀어? 뒤에서 밀어, 밀어. 밀 아직 안 틀어졌잖아요. 다시라고. 설명 못해. 설명 못해. 설명 못해. 아직 안 틀어졌잖아요. 다시라고. 다시라고. 근데 여러 차례 아, 선생님들 말하드리. 안 틀어진다고 아, 아, 약속을 하시고도 계속 게틀어요 그러니까. 아직 안 틀어진다고 했어요. 아마 냅뜨라고요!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잖아요. 아, 참아져요. 아니, 이렇게 뺏는 거는! 뺏는 거는 정동행기는 아니니까! 냅뜨시라고요! 나와보세요 잠깐만 야, 야, 나오세요 야이렇게 경찰 대놓고 가 나오세요 어? 나가줘야지 공격도 는데 여기 둘러있아나와줘어아 밀지마 왜 밀어 다둘러 우리 다잡아가 잡지마 자 밖에 돌러있 밖에 둘러어 나를 놔 나를 놔 여보 날좀 놔봐 당신이 날 잡아야 민의가 없잖아 자 내려 내려 손 잡았잖아 지금 나 놔라니까? 당신 왜 그래? 나 사장님? 놔라니까? 놔요 놔손 먹어 손 놓으세요 손 왜요? 놓으세요 아밥좀 먹자 한 명씩 한 명씩 손 아, 아, 중간, 중간, 중간. 어? 밀고 있잖아 뭐. 지금 아저씨가 소율이 소율이 뒤로 야 이거 이거 야아이 아가씨 야, 야, 깔려 깔려 이거 좀 놔라니까 내 손을 놔왜 아, 잡는 그래, 좀 그래. 좀, 좀, 여보 왜 그래 당신은 놔요 놔왜 잡어 손을 응? 왜 잡아 왜

뭐왜내 머리 잡아당겨? 왜내 머리 왜 잡아당겨? 내 머리 털이야? 왜, 왜 왜, 내 머리 왜 잡아당기냐고야? 이렇게 힘으로? 아, 그만해. 그만해요. 그만해요. 그거 진짜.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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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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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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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물건 훔쳐간 놈들 내놔알뿐이 도둑놈들아 국회하라 해도 도둑놈이 있습니다 강도가 있습니다 남의 물건 뺏서가요